뒤에 라인. 라인 타고 이동해서 윙한테 주는 거야. 패스 주는 거 공간으로 넣어주면은, 사람도 좋지만 공간으로 넣어서 주면은 몸 열어서 한 번에 패스 주고 대기 또 벌려주면은 패스 봐. 대기 또 받아서 들어오는 거야.
짭 알레.
바로 그대로 드리블해서 들어오는 거야.
짜발레요.
어?
프로들이 프로들이 받는 훈련을 나만 줘도 쉽게.
이해됐어? 야, 이해 안 되는 사람. 이해 안 되는 사람 지금 얘기해.
이해는 됐지만 몸이 될까?
괜찮아.
이해?
아, 그냥 중방향으로 뛰어가면 돼.
만화 이해 잘 시켜.
너만 해도
만화 이해 잘 시켜.
그냥 중방향으로 뛰어가면 돼.
어, 맞아. 어. 그리고 아까 내가 얘기했던 디테일. 몸 뒤로 젖혀, 아니, 뭐야, 뒤로 물러서 몸 열어놓고 패스 주는 거. 이런 거.
콩콩 튀기면 딱밤 맞.
어, 그 패스 좀 세게 줘. 이런 식으로.
방금 덱처럼, 덱이 진짜 패스 잘 준 거야. 그런데 다빈, 내가, 내가 주는 것처럼 하면 진짜 뚜꺼 맞아야 돼. 다빈 받아! 이딴 식으로 주면 진짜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하면, 아니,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이거 근데 세게 찰 때 디딤발 숙이면 안 떠.
그러니까 어.
그냥 이렇게 세게 줘. 디딤발 숙이라고.
그렇지. 방금 다빈이가 나한테 주는 것처럼 깔아서 이런 식으로 주면 돼. 자, 각 콘마다 한 명씩 들어가 보세요.
세게, 세게, 패스 세게.
볼 다 이쪽으로 주고 각 콘마다 한 명씩. 나머지는 이쪽에서 시작할 거야. 빨간색 중앙에도 한 명 들어가주고. 네. 제가 힘을 너무 많이 써. 볼 다 이쪽으로 가지고 오세요.
오케이.
<laughs> 잘 맞추네. 한 명씩만. 어, 민혁아 한 명씩만. 자, 네 명이서 시작할 거야. 한번 지금 완이 완 기준 오른쪽으로 가면은 그 다음 사람은 왼쪽으로 가고 그런 식으로 갈 거야. 오케이, 플레이!
아, 오케이. 원.
그러면 어, 석준이 줘.
내가 석준이죠? 석준이 오른쪽으로 가?
어, 석준이 오른쪽으로 가. 넌 왼쪽으로 가고.
아, 난 왼쪽으로 한다고?
어, 가, 가봐.
세게. 아, 예쁘게.
나 왜 이해가 안 가지?
좋아, 내가 해볼게.
이제.
빨리 가.
얘는 왜 일로 와?
야, 벌, 아, 드리블이 맞아. 야, 받아. 왼쪽으로 가. 어.
어, 드리블 쳐, 드리블 쳐.
네, 현재.
현재, 윤재, 윤재 해.
어?
아니야 아니야, 선제 집중하네.
놔줘야지.
선제 쪽이잖아.
선재 놔주고 일로 와.
어디야? 야, 이해 안 되면 빠져서 한번 봐. 가세요. 바로 다음. 이거 오른발.
드리블 드리블.
원래 하는 거.
가세요.
아, 찔러줘야지. 얘들아, 밑에 주는 거 아니고 찔러줘야지.
어, 패스 끝까지 줄래?
저쪽으로 우진 저쪽으로.
반대, 우진아 반대야. 우진아 반대야.
내가 이쪽으로 왔잖아. 너 저쪽으로.
자기가 준 사람이 간 방향에 반대로 가면 돼.
집중 집중.
우주 드리블. 패스 잘. 패스 잘, 잘, 잘. 오케이, 다빈 good. 이완, 이걸로.
그렇지. 빨리 뛰어가. 패스 준 다음에 준 곳으로 가는, 갈 때는 전력 질주로 가야 돼. 가세요, 가세요. 아, 패스 그따위로 할래 진짜.
그러니까 너무 완벽을 바래서 그래.
아니, 좀 세게 줘, 세게. 오케이, good, good.
미안.
지훈 드리블, 오케이. 선제.
진호 바로 가세요.
패스 세게. 지훈, 공간으로.
안쪽 안쪽.
바로 가, 바로 가. 나 기다리는 거 아니야. 어, 나 아니야. 나 지금 먹는 거.
오케이, 준호 패스 good. 선제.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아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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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우진아, 좋아. 좀 더 세게 줘봐. 네. 아, 또 세게, 세게.
야, 그것도 추가해.
약해 약해.
하고 있는 사람 불러달라고.
세게.
하나하나씩 가세요. 어, 우진 페이크 좋아.
가야지 지훈이 가야지.
빨리 가, 기다린다.
지금 다빈이. 그렇지.
세게, 세게.
선제 바로 가.
백, 백.
후진이 형 괜찮아요?
아, 나 축구만 바꾸고 바로 갈게.
야, 이걸 왜 실수해? 수비도 없는데. 지훈아, 지훈아.
그렇지.
다빈이 뛰어.
콘 뒤에서, 콘 뒤에서.
달려.
바로 가, 바로 가.
아씨. 야, 이거 체력 힘들다.
이거 힘든 거야 원래.
세게, 세게. 그렇지. 아, 강지훈 씨.
빨리 와, 지훈 빨리 들어와.
야, 보통 약하면 잘려, 패스가.
민영아 그런 패스 위험해. 잘리는 거야 그런 거.
여기까지 나와야 내가 커피에서 줄 수 있어. 어우, 씨. 이게 다리 풀릴 것 같냐?
자, 삼십 초.
우진아, 뛰어가, 뛰어가, 뛰어가. 너. 해, 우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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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진.
아이고 미안 미안.
해, 해.
아 힘들어.
그냥 바로 가.
지훈.
아
걸려서, 걸려서.
오케이, 호흡하고 그럼 먹어.
희진이 형 왜 아파?
아니야 아니야, 축구화 갈아 신게.
희진이 형 다치지 마요.
오케이 오케이.
아씨.
몸 풀었지. 미안 미안 미안.
개 힘드네. 힘들다.
너무 힘들어.
아 힘들어.
아우. 아, 일로 니가 일로 와, 니가 일로 와.
와우, 와인 네가 저기.
한 명만 더 왔어.
아니야 아니야.
안 해서 그래.
저기 우진이가 저기 가고 대기 이쪽으로 와줘. 내가
맞아?
준비 운동을 안 했어.
와인 네가.
그것 때문 맞아?
그럼.
어, 비 올라온다. 존나 개 나왔어.
자, 다들 봐봐.
지금 안 먹어.
쓰레기야.
야, 쉬면서 봐봐. 지금 보면은 패스 주는 거 그런 거 굉장히 좀 약하고 통통 튀어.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패스 깔아서.
튀는데요?
이것도 약한 거야 지금.
<laughs> 시비 걸리.
이것도 약한 거야.
어 튀는데요?
자, 근데 지금 더, 한, 더 중요한 거는 대기 지금 하는 거 봐봐.
어.
내가 볼 받았어. 대기한테 줄 거야. 대기 어떻게 할 거야 너? 어, 근데 그 전에 동작. 그치? 방금 멈추고, 거기서 멈추고. 방금 대기 뒤로 나와서 공간을 더 만들었어. 그치?
어.
그러니까 더 받기도 편하고 반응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아. 우진아, 대기 이렇게 받았어. 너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봐. 하고 싶은 대로 해봐.
뒷걸음질 빨리 쳐
괜찮아.
올려!
임마.
상관없어.
올려 이 새끼야.
에이.
걸려, 더, 더 앞으로, 앞으로.
이 새끼 주먹받는 거
야, 야, 다
앞을 보면서 뒷걸음질을
부끄러워해
닥쳐. 다
치라고.
씨발.
닥쳐. 다 닥쳐.
오케이 오케이.
야, 하고 싶은 거 해봐. 어떻게 해볼래 너? 앞에 와서 왜?
어휴.
글쎄, 내 머리가 이렇게 하나 시켰어.
오케이. 자, 이것도 좋은 생각이야.
약간 뒤로 가.
하지만 그것보다는 뒤에 공간이 많잖아.
뒤로 좀.
그치? 공간이 많으면은 그걸 이용해야지. 아까처럼. 이용하면은 주세요. 나 줘봐.
때려?
아니, 나 줘, 나 줘.
줬잖아. 받았지? 그런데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서 한 번 받고 또 친 다음에 침으로써 공간을 연단 말이야. 그게 아니라 한번 벌렸으면은 한번 보고 보고 몸 열어놓고 패스 주면은 열어놓은 거 동시에 패스를 주면은 제일 빠르지.
뭐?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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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기환이가 받는 것도 마찬가지야.
방금 패스 존나 잘했어.
그니까 리얼.
기환이가 미리 갈 곳으로 몸 열어놓고 한 번에 치고 드리블하면 훨씬 더 빠르다고.
패스 존나 잘해. 하지만 나 왼발이 안 되는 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왼발잡인데?
어.
한 번, 한 번 보면 이렇게 열면서.
하지만 하지만 용진이도 오른쪽에선 안 된다는 거.
어, 최대한 터치를 간결하게 할 줄 알아야 돼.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이제.
오케이.
하지만 주발이 아니면 안 된다는 거.
답도
아니 이렇게 해, 오른발로.
어, 오른발로 해도 되고 왼발로 해도 되고 방법은 많아.
타이밍 맞추기 어려워.
그건 해봐야지 계속. 자, 여기서 좀 더 발전된 모습 안, 안 보여주면은 내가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없다.
네.
그렇게 신기한지.
열어주고.
악용하면 어떡해?
어?
이거 악용하면 어떡해?
뭘 악용을 해?
일부러 잘못 들어가고 다음 단계 안 넘어가면.
여기 한 명 들어와야 돼.
넘어가면 뭐 여기도
이거, 이것만 마스터하기.
아, 자리 좀. 자, 자리 들어가세요.
하나만 다.
할게. 형 가고 싶은 대로 가.
잠깐만, 잠깐만. 자, 지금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추가하면은 패스 줄 때 얘기가 너무 없어. 너무 조용해. 말을 하면서 예를 들어 희진이 형이 볼을 받잖아요. 희진이 형 어디로 가고 싶어?
이쪽으로.
그러면 헤이 왼발, 헤이 오른발 이렇게 얘기해주면서 해야 돼. 다들 커뮤니케이션 해야 된다.
오케이.
어?
헤이.
헤이보다는 뭐 어디 발, 어디 발 이렇게 정보를 줘.
아이고.
정보. 몸 열어 우진.
아, 미안. 놀러 가야 돼.
우진아 몸 열어서.
<laughs> 야, 버려 버려.
자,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에이씨, 야, 버려.
준영 넘어가. 가세요 가세요.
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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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이거 다시 완한테 주면 돼, 선재. 완 완한테 줘.
One one.
재현아 몸 열어.
완 이제 드리블하고 오는 거야.
여기 열어서.
우진이 몸 열고.
열린 채로 여기잖아. 왼발이 잡히잖아.
당했다.
그렇지. 기환 good. 다빈이도 몸 열고. 아, 구정 나쁘지 않았어. 몸 여는 건 좋아.
뭐야, 나야? 쟤한테 줘야 돼.
희진이 형한테 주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지, 유진이한테.
아니,
네, good. 자, 패스 주는 것도 중요하다. 정확하게.
우진 우진 우진.
진.
앞으로 오른발 오른발.
거기.
어디 어디야?
다빈아.
누나 오른발.
다빈. 좋았는데 패스를 완벽하게 못 줄 것 같으면 한번 잡아도 괜찮아.
뭐 할래 강노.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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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왼발.
안으로 안으로.
괜찮아? 아, 인혁아, 아까 뒤로 공간을 써.
왼쪽 왼쪽.
안 되는 거야. 아, good, 현재 good. 나쁘지 않았어. 괜찮았어. 기준이 형 패스 조금만 더 정, 간결하게.
마.
자, 너무 조용해.
와, 왼발 봐 이거.
도서관이야, 말 많이.
기현, 기현.
아, 좋아. 거기 좋아. 현재 집중 안 해.
그냥 왼발.
어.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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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어, 좋아. 나아지고 있어. 나아지고 있어. 좋아.
와. 선제 go, 선제 go. 유지. 너무 많이, 너무 바로 갔다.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힘들어서 그래, 힘들어서. 선제 해.
자, 삼십 초, 삼십 초 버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쪽, 왼쪽.
어.
아유, 미안, 미안, 미안. 내가 잘못했다. 희준이 형. 아, 쏘리.
돈다.
바로 가, 다민아, 바로 가야 돼.
써야지. 희준아.
와, 바로 가세요.
내가 일로 갈게.
한 명 없잖아. 아.
왼발 왼발 왼발.
안으로, 안으로.
너 너. 오른발이네.
오른쪽, 오른쪽.
네, 버텨고. 자, 지금 좋아, 다들. 다들 지금 몸 여는 거 좋고, 볼 땅으로 깔려는 거 좋아. 그런데 하나 안 되는 게 뒤로 물으면서 공간 이용하는 거, 이게 지금 안 되고 있어. 자, 현재 어, 볼 가지고 주황색 가져가. 자, 지금 대부분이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무르긴 물러. 근데 여기 무르는 거, 여기가 엔드 라인인데 여기 무르는 거랑 여기 무르는 거랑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 여기 이 정도 무르면 얘가 수비수니까 좀 더 수비수한테 찬스가 더 많겠지.
어.
이렇게 하면은 호날두도 나 못 따라와. 어, 진짜. 그러니까 수비가 같이 있는 거니까 최대한 뒤로 물으면서 선제 주면은 받았잖아.
그러니까 못 따라.
방금 나처럼 받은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 대신 어떻게 받아야 될까?
어.
제일 열어서.
뒤로 가면서.
뒤로 가면서 열어서 어디로 열까? 어디로 열까?
오른쪽으로.
그렇지. 패스 주는 방향으로 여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거야. 그러면 정답을 보여주면은 열어서 패스 주면은 아이스.
아우. <laughs>
헤이 선재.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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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선수가 많아.
하지 않아.
어쩌라고!
현재 볼 가지고 있어봐. 그래서 백 점짜리 보여주면은 열어서 한번 확인하고 몸 열어서 한 번에 공간으로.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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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예쁘게 좀 아.
자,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만약에 너희들이 한 번에 양질의 패스를 못하겠다, 그럼 한 번 잡아놓고 해도 돼. 오케이?
예.
신고했, 신고했나? 보안관, 보안, 보안관,
보안관. 앞으로 보안관. 신인 아니야?
아니, 아니, 저기, 관리하는 사람.
맞지 맞지.
아, 스크러도 해.
관리하는 너 옛날에 뭐 관리하는 거. 정신 맞았어? 어, 어. 가빈이 맞았지.
자, 마스크 쓰고 다 다시 위치로 들어가자. 마지막. 자, 위치로 들어가 보세요. 마스크 쓰고.
어, 서프라고 해야 돼.
자, 이번에 이 대 일로 갈 거야. 똑같이 가는데 이 대 일 패스로 갈 거야.
와.
가빈아, 볼 받을 준비해봐. 받으면 한번 오고 나한테 다시 주고
이거 가!
네가 가는 거야.
다빈이가 와야지.
돌고.
어, 내가 가라고.
어, 니가. 그러니까 자, 이해 못했다.
절로, 절로, 절로.
석준 네가 해봐. 나 이쪽으로 갈 거야.
받고 받고, 받고 받고.
우리가 은비 주고 내가 받아.
주고 자, 주면은 안쪽으로 넣어주면은 똑같이.
받아. 주면, 그 다음에 주면서 가. 어, 똑같아, 똑같아.
방금도 우종이 이 대 일을 봤는데 왜 달려나가? 그러니까 주고 벌려야지.
여기도 누가 한명 주고.
와.
너가 주라고 가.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대 일 내줄 때 좀 벌려야 돼.
음.
해보자.
야, 이 대 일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야. 조금만 쉽게 쉽게 생각하면 돼.
아, 이거 와, 와야지.
사람이 나간다 생각하면 돼. 있던 사람이.
그리고 아니, 다시 다시. 그리고 내가 너한테 원터치로 리턴 내줘야 되는데 이렇게 주면 잘 주기 어려워.
자, 나가면서. 그렇지.
내가 이렇게 벌리면서 오면 내가 다시 완한테 주고 완 나한테 리턴 주고 벌려 벌려
그렇지. 한 명 들어가세요. 한 명 들어가세요.
우리 한 명, 우리 한 명.
이렇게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이렇게 이렇게 돌면 내가 다시 주고
그죠? 우리 한 명.
어, 내가 들어갈게.
너가 희진이 형이랑 원투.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good. 재현이랑 원투. 천천히 나와, 천천히 나와. 우리 아직 다 안 했어. 오케이, one. 희진이 형이랑 원투. 오케이. 한 갑이랑 원투. 오케이, 나 주고.
형,
형, 형! One, two.
아.
오케이, 좋아. 잘 피했어.
바로 움직여야지. 아니.
왜 다시 줘? 여기 공 없어.
이 패스 다 떠다닌다.
가야지 요새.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아니, 절로 가야지. 근데 제가 여기로 들어가야지.
다시 하자.
가빈이한테.
자, 리셋, 다시.
너 왜 여기로? 이거 아니야? 여기서
아야, 너가 아까 가빈이한테 줬어야 했어.
유진이 형, 볼 예쁘게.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쪽으로 줬어야 되는데 이쪽.
우종 너 일로 와. 우종 너 일로 오면 돼.
그럼
우종 다시 가서 우종 다시 다시 한번 이 대 일을 받지.
아, 뭐야. 아까는 패스가 잘 굴러가더니 이제 왜 튀어? 급하게 가지마. 천천히 해도 돼.
아, 미안. 아, 아, 있잖아.
유진 good.
아, 내가 내가
아니, 있잖아. 이 대일 받을 때 공이 안 오면 그냥 서서 제자리에서 기다려. 그러니까 내가 우진이 주지. 우진 너 나 주고 리턴 낸 다음에 천천히 돌아. 천천히. 천천히 돌아. 돌아. 내가 너 얘 주지. 그럼 너 다시 규환이한테 줘. 규환이 주고 리턴 내고 그냥 천천히 이렇게 기다려. 규환이. 그 다음에 볼이 오면 가. 그럼 순간 내가 주면 리턴 주고 이거 달려. 달려. 그냥 뛰어. 자기 자리에 서서 기다려줘야 되는데 다들 막 뛸 생각만 하니까 공간이 다 깨져.
미리 움직이지 말라.
어, 어. 그러니까 타이밍을 맞춰줘야 돼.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콘을 수비라고 생각해야 돼, 우리가. 해보자, 다시.
아, 여기서 내가 너가 패스주면 내가
여기 하나 채워주고, 파란색.
다시 주고 이렇게 뛰면은
이렇게 들어가면 리턴.
천천히 벌리면서 왜 또 앞으로 가?
가까이 가면서 이 대 일을 받으면 안 되지.
어. 다시 원 주고 완전 벌려서. 어.
유진아, 패스 못 뛰겠으면 한 번 해도 돼.
왼발이 아예 안 천천히 하자, 천천히.
자, 일 분만 해보고 다음으로 넘어가자.
어?
자, 패스 정확하게.
주고 타임 주고 벌리면서 오케이. 주고 벌리고. 재현이. 해.